나도 한국에서 일하고 싶다. 한국 승무원들이 너무 부러워.
대한민국 인천공항으로 도착한 싱가포르 승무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불만 섞인 표정으로 승무원 대기실에 들어왔는데요. 그곳에는 한국인 승무원들이 다음 비행을 대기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잠시 후 싱가포르 승무원 중 한 명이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는데요. 한국인 승무원이 그녀의 상태를 확인하고는 그녀를 어딘가로 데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도착한 싱가포르 승무원들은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막 도착한 싱가포르 승무원 켈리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서 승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켈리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판매하는 맥주하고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 이름을 가끔 남자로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근무지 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여자예요. 저는 싱가포르 항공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싱가포르 항공은 월드 베스트 항공사에도 꾸준히 선정될 정도로 훌륭한 항공사이죠. 하지만 지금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승무원 일을 계속해야 하나에 대한 고민입니다. 올해로 1년 차밖에 안 됐지만 제가 생각했던 승무원과 너무 달랐기 때문에 부모님과도 이야기 나누어 보고 친구들과도 이야기해보았지만 하는 말은 전부 똑같았어요. 어렵게 승무원이 되었는데 왜 그만두려고 하냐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정된 비행만 마치고 일단 휴가를 쓸 예정이었어요. 승무원 일을 계속해야 하나에 대한 고민도 해보면서 머리도 식힐 겸 여행을 계획했어요. 동료들 중에서는 일에 지쳐서 병원 신세를 지고 있는 경우도 많았죠. 하루하루 힘들었지만 휴가가 곧 다가와서 그날만 보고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남은 비행을 하나하나 완료했더니 이제 마지막 근무일이 다가왔습니다. 이 근무만 마무리하면 휴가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시작해서 이탈리아를 경유했다가 한국으로 가는 비행이었는데요. 저와 함께 휴가를 썼던 마리아도 같이 탑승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비행 전부터 몸살 기운이 있다고 하더니 약을 하나 먹고 조금 쉬엄쉬엄 일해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마리아가 걱정이 되어서 웬만한 일은 제가 다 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마리아는 조금씩 호전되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휴가 전 마지막 비행이라고 생각하니까 힘들지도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 기쁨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비행은 시작되었고 그날따라 비행의 느낌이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기체가 평상시보다 조금 흔들리는 느낌도 들었고 기장님도 오늘따라 비행이 잘 안 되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죠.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사고가 났을 때 가장 안전한 운송수단은 바로 비행기랍니다. 저희는 평상시 비상상황에 대해서 충분한 교육을 받았기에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기장님과 부기장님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하셨죠. 그렇게 저희는 첫 번째 경유지 이탈리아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2시간 정도 대기해야 했어요. 저는 이탈리아 공항은 그날이 처음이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날씨도 안 좋고 저와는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기장님과 부기장님도 저희에게 소매치기가 많으니 짐을 각별히 조심하라고 알려주었어요. 웬만하면 많이 돌아다니지 말고 승무원 전용 휴게실에서 쉬라고 하셨죠. 하지만 승무원 전용 휴게실도 시설이 너무 열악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마리아는 푹 쉬지도 못하고 다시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그런데 비행의 느낌이 너무나도 이상해서 부기장님이 아닌 기장님께 그 사실을 알렸는데 제 느낌이 틀리지 않았었어요. 알고 보니 비행기에 이상이 있었고 지금 당장 비상 착륙을 해서 정비를 받아야 할 것 같다고 말을 하는 거였어요. 겨우겨우 한국에는 도착할 정도였지만 한국에 도착해서도 오랜 시간 정비가 필요해서 싱가포르로 돌아가기가 힘들 것 같다고 했죠. 그렇게 비행기는 안전하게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공항은 처음이었어요. 그렇기에 저는 이탈리아 공항에서 느꼈던 것처럼 한국에 대한 기대도 별로 하지 않았어요. 후진국인 한국을 가기보다는 아시아에선 선진국인 일본이나 중국을 가면 갔지 한국에 올 생각은 없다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미디어에서 한국은 항상 정치적인 문제와 사회적인 문제들이 뒤섞여서 굉장히 어지러운 모습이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은 나라는 여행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빨리 싱가포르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죠. 그래서 이번에 휴가를 준비할 때도 아시아권 국가는 제외했었죠. 저는 유럽이나 서구권 문화가 저와 잘 맞았거든요. 물론 싱가포르도 동남아시아에 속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승무원 일을 하다 보니까 다른 서구권 나라를 많이 경험할 수 있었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한국보다는 일본이나 중국을 여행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아권 국가를 제외했던 이유는 승무원 일을 하면서 아시아권의 사람들에 대해 안 좋은 경험이 좀 많았어요. 그들은 비행 중에 시끄럽게 하는 건 물론이고 머물고 간 자리는 더러운 수준을 넘어서 정말 최악인 경우도 많았어요. 특히 그들은 무언가를 주문하고 저희가 그것을 내드릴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어도 항상 재촉하기 바빴습니다. 기내식 주문을 한 지 30초도 안 되어서 언제 기내식이 나오냐는 고객님도 있었죠. 성격이 너무 급하고 굉장히 다혈질적인 분위기였어요. 제가 정확하게 언어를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중국어 아니면 한국어처럼 들렸습니다. 사실 아시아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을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아시아 사람들은 모두 같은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저는 원래 성격이 차분하고 꼼꼼한 편이었지만 그들이 하는 요구는 그저 빨리빨리였으니 아시아권에 대한 생각을 좋게 할 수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아시아에서 가볼 만한 곳은 당연히 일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나마 일본인들은 남들에게 피해도 잘 주지 않고 조용조용한 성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였죠. 심지어 승무원 일을 하면서 가장 인상 깊게 생각나는 건 저희 동료 승무원의 실수로 복도 쪽에 있는 사람의 신체 부위를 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 승객은 자신을 치고 간 것에 대해서 사과하라며 소란을 피웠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아시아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한국에 대한 인식은 이미 저 바닥에 있었고 좋은 생각을 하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도착했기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알고 보니 생각보다 비행기에 문제가 한두 군데가 아니었고 제때 발견하지 못하고 비행을 이어나갔다면 큰 문제가 일어났을 수도 있다고 말을 했어요. 그렇기에 한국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줄 상상도 안 된다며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비행기를 수리해야 한다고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미덥지 못했어요. 사실 제 운행은 이미 끝난 거니까 그냥 개인 사비로 싱가포르행 티켓을 발권받아서 돌아가고 싶었죠. 하지만 같이 휴가를 사용했던 마리아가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해서 함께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워낙 빨리빨리 일처리를 하기 때문에 뭐든지 대충대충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비행기 수리도 대충 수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죠. 저의 휴가 전 마지막 비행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짜증이 많이 난 상태였어요. 이탈리아에서도 제대로 쉬지 못해서 많이 피곤하기도 했죠. 그렇게 기장님께서는 정비하는데 3일 정도 소요될 것 같다고 말했지만 저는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비행기에 간단한 결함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가 하루 정도 걸린다고 알고 있었지만 지금 저희 비행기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한국인들 치고 3일이라면 꽤 긴 시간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한국인들이 3일이라고 말할 정도면 꽤나 심각한 상태구나 싶은 생각에 저 비행기를 다시 타고 돌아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상황을 승객분들에게 전달했고 갑자기 바뀐 일정에 불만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안전하게 비상 착륙한 것에 대한 안도감을 가진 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의 걱정은 따로 있었습니다. 마지막 비행을 마무리하고 휴가를 갈 생각에 여기저기 예약해두었던 곳들이 떠올랐죠. 저는 정말 답답하기만 했어요. 기체 결함이 정확하게 얼마나 걸릴지 나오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승무원과 승객들은 공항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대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는 한국에는 승무원들의 휴게 공간이 있다길래 그곳을 찾아갔어요. 휴게 공간에 도착하니 그곳에는 한국의 승무원들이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말로만 듣던 한국 승무원들은 능력도 뛰어나지만 얼굴도 이쁘다는 말이 있었죠. 저는 보기 전까지 믿지 못했지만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확실히 이뻤어요. 그리고 제가 알던 아시아 계열 사람이 맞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마리아가 몸을 부들부들 떨더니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는 것이 아니겠어요? 마리아의 이마에 손을 대어보니 열이 엄청나게 나고 있었습니다. 물론 승무원 교육 때 받았던 응급조치를 해보았지만 당황해서 기억도 잘 안 나더라고요. 마리아의 증세는 점점 더 심해질 것만 같았기에 저는 눈물이 저절로 났죠. 그러자 갑자기 한국인 승무원이 다가와서 마리아의 안색이 안 좋다며 혹시 도움이 필요한 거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마리아가 비행 시작 전에 몸살 기운이 있었는데 지금 긴장이 풀리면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다고 말을 하자 마리아를 어딘가로 부축해서 데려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당연히 약국에 방문해서 약을 사겠거니 싶었는데 제가 도착한 곳은 병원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공항 안에 병원이 있을 수 있는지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여권을 보여주며 접수를 마친 뒤 주사를 놓아주고 링거까지 바로 맞을 수 있었어요. 마리아는 2시간 정도 링거를 다 맞고 그제야 정신을 차리더라고요. 하지만 열이 심하게 나서 그런지 승무원 유니폼은 축축해져 있고 몸이 굉장히 찝찝해 보였습니다. 얼른 고국으로 돌아가서 씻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났고 저는 비행기가 얼른 고쳐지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인 승무원과 휴게 공간으로 돌아갔는데 그곳에 있는 건 짐뿐이었습니다. 아니, 아무리 남의 물건이라도 그렇지 물건만 덩그러니 놓아두면 어떡하려고 저런 건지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마리아를 치료해준 건 너무나 고마웠지만 따질 건 따져야만 했죠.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공간에 짐을 두어도 괜찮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런데 의외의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한국인 승무원은 저희에게 아무도 가져가는 사람 없으니 안심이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 말에 당황했어요. 한국에서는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는 문화가 있다고 말하며 심지어 핸드폰을 길거리에서 잃어버리더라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행동한다고 말했어요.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당장 이탈리아에서 저희가 경유할 때도 짐을 잃어버릴까봐 불편하게 대기했었고 심지어는 기장님과 부기장님도 조심하라고까지 말해줬는데 한국은 전혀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뇨? 생각해보니 기장님과 부기장님이 저희에게 한국에서는 조심하라는 말을 안 했더라고요. 당황한 저희를 보시고는 갑자기 찝찝하지 않냐고 물어보았어요. 당장 씻고 싶었던 저는 지금 땀에 옷이 젖었어서 너무 불편하다고 말했는데 저희를 어딘가로 데려갔어요. 제가 도착한 곳에는 다양한 편의시설과 심지어 그곳에는 호텔도 있었어요. 이름이 다라큐였던 것 같았습니다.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질 않네요. 그곳에서는 제가 입고 있던 승무원복을 빠르게 드라이클리닝도 할 수 있고 찝찝하면 씻을 수 있다고 말을 해줬어요. 휴게실에서 나와서 정신을 차려보니 인천공항의 웅장함에 저희 둘은 깜짝 놀랐습니다. 공항의 크기도 놀라웠지만 큰 공항을 채우고 있는 각종 편의시설은 저희를 더 놀라게 했어요. 공항에는 푸드코트와 각종 면세용품을 구매할 수 있는 상점, 편의점, 약국이 가득했죠. 공항에서만 살라고 해도 살 수 있을 정도로 구비되어 있는 것들이 완벽했어요. 한국의 공항은 승객을 이동시키는 곳으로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문화 공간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에 감탄을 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의 승무원은 저희에게 엄청난 친절을 베풀어 주셨어요. 혹시 배가 고프시다면 휴게실에 있는 컵라면을 먹어도 된다고 했죠. 저희들은 안 그래도 배가 고파서 휴게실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한국 라면은 온데간데 없고 이상한 한자로 적혀져 있는 빨간 컵라면이 보였습니다. 한자를 본 저는 중국이 떠올라서 당연히 먹지 않았죠. 그런데 마리아가 이건 한국의 신라면이라고 하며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못 믿어왔지만 당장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저는 한 입 먹게 되었습니다. 신라면은 먹으면 먹을수록 매워서 정말 고통스러웠지만 특유의 단맛과 매콤함에 계속 손이 갔어요. 그렇게 공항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전화기가 울렸죠. 하루가 걸릴 줄 알았던 비행기 정비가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으니 승객분들에게 좀 더 빠르게 출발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더 늦게 고쳐질 줄 알았던 비행기 정비가 오히려 더 빨리 끝나다니요. 제 예상대로 한국은 대충 처리하고 말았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비행기에 도착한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입이 벌어져서 다물어지지 않았죠. 진짜 비행기 사고가 아니었다면 한국에 대해서는 여전히 좋지 않은 기억을 가지고 살았을 뻔했어요. 완벽하게 고쳐져 있는 비행기를 보고는 한국에서 근무하면 얼마나 좋을까 잠시 상상을 해보게 되었죠. 마리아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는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깔깔거리며 웃었답니다. 그렇게 저는 마지막 비행을 마치고 싱가포르로 돌아왔습니다. 계획했던 휴가의 일정을 전부 변경했는데요. 원래는 아시아 국가는 가지 않으려고 했지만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약금을 일부 환불받아서 한국을 여행하려고 해요. 물론 제 친구 마리아와 함께 말이죠. 여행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게 그 나라의 문화와 예절 이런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게 가장 적합한 나라는 한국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누군가가 여행을 어디로 가야 한다고 묻는다면 망설임 없이 한국이라고 대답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은 치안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볼거리도 다양하고 그렇다고 먹거리가 부족하지도 않고 정말 여행으로서는 최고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연한 계기로 감동이 넘치다 채널을 알게 되어서 사연을 전달드렸는데요. 이렇게 재미있게 이야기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비행기 사고가 나서 한국에 머물게 되었던 싱가포르 승무원분의 이야기였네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